봉헌을 위한 33일간의 준비 제11일 삶에 대한 불안과 근심. 사람들은 겉으로는 지극히 태연자약해 보이지만 삶에 대한 불안에 사로잡혀 있다. 그래서 갖은 수단을 다해 갖가지 고난과 위험으로부터 자신과 자신에게 속한 모든 것들을 보호하려 안간힘을 다하고 무엇보다도 돈과 재물을 모으기 위해 애쓴다. 그러한 것들로 행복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며 그것에서 안정과 평화를 구한다. 그러나 참된 그리스도인은 모든 것을 하느님께 맡기고 그분의 뜻을 청하며 그리하여 평화와 기쁨 중에 살아간다. 하느님 안에 참된 안전이 있기 때문이다. 시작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령 송가. 오소서 성령님, 당신의 빛 그 빛살을 하늘에서 내리소서. 가난한 이 아버지, 은총의 주님, 오시어 마음의 빛을 주소서. 가장 좋은 위로자, 영혼의 깊은 손님, 생기 돋워주소서. 일할 때의 휴식을, 무더울 때 바람을, 슬플 때의 위로를, 지복의 빛이시여 저희 맘 깊은 곳을 가득히 채우소서. 주님 도움 없으면 저희 삶 그 모든 것 이로운 것 없으리. 허물은 씻어주고 마른 땅 물 주시고 병든 것 고치소서. 굳은 맘 풀어주고 참마음 데우시고 바른 길 이끄소서. 성령님을 믿으며 의지하는 이에게 칠은을 베푸소서. 공덕을 쌓게 하고 구원의 문을 넘어 영복을 얻게 하소서. 독서. 루카복음 12장 16절에서 21절. 어떤 부유한 사람이 땅에서 많은 소출을 거두었다. 그래서 그는 속으로 내가 수확한 것을 모아둘 데가 없으니 어떻게 하나 하고 생각하였다. 그러다가 말하였다. 이렇게 해야지. 곡간들을 헐어내고 더 큰 것들을 지어 거기에다 내 모든 곡식과 재물을 모아두어야겠다. 그리고 나 자신에게 말해야지. 자, 내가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재산을 쌓아두었으니 쉬면서 먹고 마시며 즐겨라. 그러나 하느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네 목숨을 되찾아갈 것이다. 그러면 네가 마련해 둔 것은 누구 차지가 되겠느냐.
자신을 위해서는 재화를 모으면서 하느님 앞에서는 부유하지 못한 사람이 바로 이러하다. 마태오복음 6장 25절에서 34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목숨을 부지하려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또 몸을 보호하려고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마라. 목숨이 음식보다 소중하고 몸이 옷보다 소중하지 않으냐. 하늘의 새들을 눈여겨보아라. 그것들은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곳간에 모아들이지도 않는다. 그러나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는 그것들을 먹여주신다. 너희는 그것들보다 더 귀하지 않으냐. 너희 가운데 누가 걱정한다고 해서 자기 수명을 조금이라도 늘릴 수 있느냐. 그리고 너희는 왜 옷 걱정을 하느냐. 들에 핀 나리꽃들이 어떻게 자라는지 지켜보아라. 그것들은 애쓰지도 않고 길쌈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솔로몬도 그 온갖 영화 속에서 이 꽃 하나만큼 차려입지 못하였다. 오늘 서 있다가도 내일이면 아궁이에 던져질 들풀까지 하느님께서 이처럼 입히시거든 너희야 훨씬 더 잘 입히시지 않겠느냐. 이 믿음이 약한 자들아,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차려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마라. 이런 것들은 모두 다른 민족들이 애써 찾는 것이다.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함을 아신다. 너희는 먼저 하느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로움을 찾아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곁들여 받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내일을 걱정하지 마라. 내일 걱정은 내일이 할 것이다. 그날 고생은 그날로 충분하다. 준주성범 제3권 17장 1에서 4항. 1. 주님의 말씀. 아들아, 네가 내게 행하고자 하는 대로 맡겨두어라. 나는 네게 무엇이 유익한지 안다. 네 생각은 사람의 생각에 지나지 않고 네가 느끼는 것도 보통 사람의 정에 지나지 않는다.
이 제자의 말. 주님, 당신의 말씀은 과연 그러하옵니다. 제가 저를 위하여 할 수 있는 모든 걱정보다 저에 대한 당신의 염려가 더 크옵니다. 자신에 대한 모든 염려를 당신께 맡겨두지 않는 자는 너무 떨어지기가 쉽사옵니다. 주님, 제 마음이 바르고 당신께 굳이 머물러 있게만 한 후에는 무엇이든지 당신께 의합한 대로 제게 해주소서. 당신이 제게 행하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좋지 않을 수가 없겠나이다. 저를 어둠 속에 버려두시더라도 찬미를 받으실 분이시요. 저를 밝은 데 두셔도 또한 찬미를 받으실 분이시나이다. 저를 위로해 주실 때에도 찬미를 받으실 분이시요. 저를 괴롭게 하셔도 또한 다름없이 항상 찬미를 받으실 분이시나이다. 3. 주님의 말씀. 아들아, 네가 나와 더불어 길을 가려면 이렇게 서 있어야 한다. 즐거운 일을 만날 때 좋아함과 같이 괴로운 일을 당할 때에도 좋아할 것이다. 모든 일이 원만하고 풍족하게 될 때에 좋아함과 같이 궁하고 가난하게 될 때에도 좋아할 것이다. 4. 제자의 말. 주님, 당신이 제게 되기를 원하시는 모든 것은 당신을 위하여 기꺼이 참겠나이다. 좋거나 싫거나 달거나 쓰거나 즐겁거나 슬픈 모든 것을 가림없이 다 당신 손에서 받고자 하오며 제가 당하는 모든 일에 감사하고자 하나이다. 모든 죄악에서 저를 지켜주시면 지옥이나 죽음이나 두려울 것이 없겠나이다. 저를 영원히 내치지 않으시고 생명의 책에서 제 이름을 지우지만 않으시면 아무리 어떤 괴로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해될 것이 없겠나이다. 묵상 전 기도. 죄의 물들미 없으신 성령의 짝이시요 예수님의 어머니시며 저의 어머니시요 주인이시며 모후이신 마리아님, 저를 온전히 당신께 드리며 또 당신을 통해 예수님께 온전히 속하여 있기를 원하오니 성령으로부터 제게 영광과 힘을 간구하여 주시고 세속 정신으로부터 저를 깨끗하게 해주소서. 오소서 성령님, 저의 마음을 당신으로 채워주시고 제 안에서 세속적인 정신을 없애주소서. 아멘.
묵상 중에 느낀 내적인 움직임이나 깨달은 점을 노트에 기록하고 그 내용에 따라 생활에서 실천하도록 한다. 묵주기도 고통의 신비를 바치면서 시련 중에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께 의탁할 수 있는 굳센 믿음을 청한다. 마침기도. 바다의 별. 바다의 별이요 하느님의 어머니시여 평생 동정이시며 하늘의 문이시여 하례하나이다. 죄인의 사슬 풀고 눈먼 이에게 빛 주시며 악을 멀리 쫓고 선을 구해주소서. 기묘하신 동정녀요 가장 양선하신 이여 저희를 죄에서 구해 착하고 조찰케 하소서. 하느님 아버지께 찬양과 그리스도께 영광과 삼위이신 성령께 같은 존경 있어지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